일남 일녀 중 장녀로 태어난 나는 어릴 적부터 혼자 있는 걸 좋아했다. 아버지의 교통사고로 인해 엄마는 나가서 일을 하셨고 어릴 적부터 나는 늘 혼자였다. 초등학교 때부터 아버지 병간호에 너무 지치기도 했었지만 무엇보다 엄마와 함께 있는 시간이 별로 없어서인지 늘 혼자 있는 게 익숙하고 더불어 외로움에도 익숙했었다. 그렇게 혼자임에 익숙한 삶을 살아서인지 나이가 들어서도 많은 사람을 대하는 게 조금은 불편했었다. 그랬던 내가 남편을 만나면서 작고 사소한 것도 함께하는 걸 너무 좋아하게 되었다. 함께하면서 난 많은 것을 깨달을 수 있었다. 첫 번째는 작은 것 하나도 소중하게 여기는 마음이 생겼으며, 두 번째는 나보다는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려 보려는 마음이 생겼고, 세 번째는 기쁠 때의 기쁨은 두 배가 되고 슬플 때 슬픔은 반이 된다는 점이었다. 특히 맛있는 걸 먹을 땐 남편과 함께 먹고 싶고, 멋지고 아름다운 것을 보게 되면 함께 보고 싶고, 내리쬐는 햇살의 따스함도 남편과 함께 느끼고 싶다는 생각이 생겼다. 이런 변화는 나에겐 큰 의미가 있다. 항상 혼자인 것에 익숙했던 내가 함께 나누고 함께 바라보고 함께 느끼고 싶다는 마음이 생기면서 좀 더 넓고 깊어진 마음을 느낄 수 있었다. 더불어 배려하고 이해하고 용서하는 마음도 생긴 것 같다. 마음이 좀 더 풍성하고 풍요로워진 느낌이다. 마치 어리기만 했던 내 마음이 진짜 어른이 되어가는 느낌이랄까? 이렇게 풍부해진 마음을 느낄 때면 나도 모르게 마음이 왠지 모를 기쁨과 행복으로 물드는 것만 같아 너무 좋다. 이런 마음 자체가 바로 내가 느끼는 행복함이 아닐까 하고 생각하곤 한다. 그러면서 무엇보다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좀 더 넓고 깊고 멀리 보려는 마음이 생기는 것 같다. 사실 난 결혼 전부터도 나와 모든 걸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을 원했었다. 돈보다는 마음이 통하는 사람을 만나 그 사람과 일상의 행복을 함께하며 소소한 일상 속에서 마음 편하게 살고 싶었다. 돈이 사라지면 사랑도 사라지는 사이가 아니라 함께하는 마음만 있다면 그 어떤 것도 두렵지 않은 마음을 가진 사람과 평생을 함께하고 싶다는 마음이었다. 내가 이곳 반지하에서 결혼 생활을 시작할 수 있었던 이유도 함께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진 남편이 있기 때문이었다.
예전에 주위 사람들이 맞춰진 조건에 서둘러 결혼하는 걸 보면 난 사실 부럽지는 않았었다. 아마도 난 내가 원하는 사람을 만나기 위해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도 상관없다고 생각한 것 같다. 사실 연애를 하면서도 서로 다투고 화내면서 에너지 낭비하는 게 너무 힘들었던 것 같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나도 연인의 봄 햇살 같은 사랑만 있다면 꿋꿋이 버텨낼 수 있듯이 작고 사소한 것도 함께하면서 더 큰 사랑을 키울 수 있으리라 생각한다. 사랑하면서 보낼 시간도 모자란데 싸우고 다투고 그것 때문에 또 마음 아파하는 시간이 너무도 아깝게 느껴졌다. 그래서 난 남편과 문제가 생겼을 때도 항상 작은 것도 함께하면서 자연스럽게 얘기도 하고 서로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현명한 해결책을 찾으려고 노력한다. 많은 돈과 화려한 물질에 길들여진 삶보다는 아주 작은 것도 소중히 여기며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은 세상 자체를 아름답고 지혜롭게 바라볼 수 있게 해주는 가치 있는 삶이라 생각한다. 정말로 귀하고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알아가면서 순간순간을 소중히 여긴다면 그 마음은 그 어떤 것보다 밝고 맑고 영롱하게 빛나 환한 마음의 꽃으로 가득하게 피어날 것이다. 나에게 주어진 모든 순간들을 사랑하는 남편과 함께하면서 마음이 행복의 꽃으로 물들어갈 수 있음에 언제나 감사함을 느끼며 행복일기를 마무리해본다. 아름다운 향기로 가득한 행복님들, 평온한 마음속 행복의 꽃으로 가득한 크리스마스 되세요.